나 혼자 보는 PPT 보면서 <laughs> 아, 슬프다 진짜. 자, 여러분, 사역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사람마다 여러 가지 얘기하겠지만 사역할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제 생각엔 이거 같아요. 제 생각에는 사랑 같아요. 다들 동의할 거예요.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사역할 때 사랑 제일 중요하지. 그치? 자, 그러면 제가 어떤 한 사역의 형태를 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볼게요. 자, 어떤 교역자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한테 굉장히 열성을 많이 쏟는 교역자였어요. 그냥 설교 끝나고 띡 집에 가고 이게 아니라 아이들하고 끊임없이 돌봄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예배 설교 끝나면 바로 뭐예요? 축구하고 체육활동하고, 끝나고 배고프니까 같이 라면 끓여 먹고, 그 다음에 같이 카페 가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정말 마음 깊은 대화하고, 혹시 삶에 문제는 없는지 어떤 어려움은 없는지 끊임없이 대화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주중에는 또 뭐예요? 주중에는 카톡으로 연락하고 전화하고 심방하고. 혹시 만약에 갑자기 새벽에 연락 와 애들한테 전도사님 도와주세요, 뭐 갑자기 너무 배가 고파요, 아니면 엄마하고 싸웠어요, 그러면 새벽이고 밤이고 바로 가가지고 교제하고 이야기 나누고 안아주고, 이렇게 사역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사람은 사랑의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일까요? 맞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사랑을 주고 있으니까. 자, 근데 제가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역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인간의 사랑으로 사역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을 꼭 한번 던져봐야 돼요. 많은 경우에 사역할 때 사랑이 중요해, 그 말에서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도 있고 인간의 사랑도 있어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인간의 사랑만 가지고 사역할 때가 종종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얘기한 이 사례, 하나님의 사랑일까요? 인간의 사랑일까요? 아직까지는 몰라요. 자, 근데 이 단체, 이런 교회에서, 이 공동체에서 3년, 5년 양육받은 친구한테 예를 들면 이런 질문 던져봤어요. 친구야, 너는 교회가 좋니? 네, 좋아요. 그래? 교회가 왜 좋아? 라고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뭐라 대답했을까요? 우리 전도사님 최고예요. 전도사님 우리 맨날 같이 축구해주고 놀아주고 같이 롤도 해주고, 그러면 가라는 라인도 잘 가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같이 막 밥도 먹고 연락도 받아주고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만약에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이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를 할 수 있을까요? 인간 중심의 공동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왜요? 너무 당연한 거죠. 인간의 사랑을 투여했으니 인간 중심의 공동체가 탄생하는 거죠. 정말로 안타까워요. 교역자가 시간도 많이 썼어요. 노력도 많이 했어요. 얼마나 대단해. 사역 현장에서 이만큼도 안 하는 교역자들 있잖아요, 솔직히. 근데 이 사람은 정말 열심히 해서 사람들한테 사랑도 주고 관심도 주고, 그런데 탄생한 게 뭐라고요? 인간 중심의 공동체. 전도사님 짱, 목사님 짱, 친구들 짱. 그래서 우리 교회 좋아.
이 원인이 뭐라고요? 하나죠. 인간의 사랑을 투여했기 때문에. 너무 수고했지만 그냥 사람이 좋은 공동체밖에 탄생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도 좋다고 볼 수 있지 않아요? 글쎄요. 이런 인간 중심 공동체는요, 굉장히 취약한 두 가지의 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 단점이 뭘까요? 일단은 굉장히 깨지기 쉬워요. 그렇잖아요. 인간의 사랑이란 게 얼마나 외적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아닌 말로 전도사님이 사역하고 있다가 교회에서 잘렸어. 딴 데 가게 됐어. 그럼 그 관계가 끝나요. 아니면 얘네가 졸업해, 이사가, 대학가, 해외가, 그러면 그 관계가 끝나요. 그러면 얘네가 더 이상 교회를 나온 동력을 잃어버리죠. 왜? 그때처럼 재밌고 그때처럼 즐겁고 그때처럼 살갑지 않았으니까. 맨날 전화 오지. 형 전도사님 이사 왔는데 교회 가기 싫어요. 여기선 라면 안 끓여줘요. 이렇게 외부적인 환경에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하고, 그리고 인간 중심 공동체의 가장 큰 문제, 두 번째 단점 뭘까요? 하나님을 몰라요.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이게. 제가 이번에 여름 수련회 기간에 많은 교회를 다니면서 똑같이 던졌던 질문들이 있어요. 그 교회를 오래 다녔던, 그리고 특히나 그 교회에서 봉사를 오래 했던, 뭐 찬양팀이 되었든 뭐 학생회가 되었든, 그렇게 5년, 10년, 20년 다닌 애들한테 똑같은 질문 던졌어요. 뭐라 던졌을까요? 첫 번째 질문, 얘들아, 니네 하나님이 어떤 분이니? 설명할 수 있니? 그 다음 질문, 얘들아, 기독교가 어떤 종교니? 세상에 종교가 많이 있잖아. 근데 그 중에 기독교만 믿어야 될 이유가 뭐야? 그 다음, 얘들아, 구원이 정말 감사하니? 구원이? 아니, 그냥 감사한 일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성경 말씀을 보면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하는데, 정말로 너희 삶의 구원이 가장 큰 기쁨이니? 라고 물어봐요. 그럼 애들 어떻게 해요? 대답을 못해요. 어떤 애들이? 교회를 5년, 10년 다닌 애들이, 그 교회 봉사, 찬양팀하고 뭐 주일학교 봉사하고 그걸 하는 애들이 이 질문에 대답을 못해요. 제가 어려운 거 물어봤어요? 아니요. 가장 기초적인 질문. 내가 뭐 애들한테 종교개혁이 몇 년에 일어났니? 뭐 개혁주의 5대 교리를 말해봐라. 이게 아니라 그냥 기독교가 어떤 종교야? 네가 20년간 다닌 그 종교가 어떤 종교야? 말을 못해요. 그럼 그 상황이면 내가 하나 더 물어봐요. 얘들아, 그러면은 너네 교회 왜 다니니? 아니, 이렇게 물어볼게. 너네 교회 열심히 다니잖아. 그 주된 이유가 정말로 하나님 때문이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게 너무 좋아서, 그분을 높이는 게 좋아서, 그 구원의 은혜가 감사해서 정말 그것 때문에 교회를 다니고 있니? 라고 물어보면은 아무 말도 못해요. 여러분, 이렇게 양육되어 있는 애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교회 건물 안에 있는 공동체적 유희를 즐기는 모임이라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가 하나님의 자녀다? 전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안타깝게도 성경도 비슷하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볼 말씀은 오병이어예요. 여러분, 오병이어 해피엔딩이에요? 새드엔딩이에요? 해피엔딩인가요? 오병이어의 메시지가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뭐든지 다 이룰 수 있어요. 열심히 기도하면 무한리필집 안 가도 괜찮아요. 기도하면 빡빡빡빡빡, 이게 메시지예요? 아니에요. 오병이어 사복음서 모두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오병이어의 진짜 엔딩이 나와요. 요한복음 6장 15절 제가 읽을게요. 아, 찾지 마요. 제가 읽을게요. 요한복음 6장 15절 그 오병이어의 엔딩이 뭐였냐면요, 혼자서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누가? 예수님이. 사람들한테 환멸을 느껴서 예수님이 떠나가셔요. 아니 왜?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아, 정말 약속한 선지자다, 최고다, 막 너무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이 환멸을 느껴서 야, 니네 그냥 그러고 살아 하고서 진짜 혼자 산으로 떠나가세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보이신 목적은 뭐냐면은 내가 너희한테 어떤 존재인지 말해주기 위함이었어요. 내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존재고 나를 기억해주렴. 근데 사람 중에 그걸 기억하는 인간이 하나가 없는 거예요. 음식 먹으면서 생각해요. 와, 좋다 좋다, 맛있다, 배부르다. 저 양반에 따르면 우리가 평생 배부를 수 있겠지? 그래서 예수님한테 뭐라고 제안해요? 이 땅의 왕이 되어달라 그래요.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환멸을 느껴서 그 자리를 떠나가세요. 이게 오병이어의 엔딩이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우리랑 똑같이 물어봐요. 아니, 예수님 굳이 가실 필요가 뭐예요? 아, 좋잖아요. 분위기 좋고 예수님 따른다고 모였잖아요. 그러면 그냥 받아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 제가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내 말 잘 들어. 쟤네가 왜 나를 따르는 것 같아? 내가 누군지 알아서? 나한테 관심 있어서? 내가 어떤 일의 표적, 즉 내가 어떤 걸 의미하고 상징하는지 거기에 관심 있어서? 아니야. 그냥 지들이 배부르니까 신난 거야. 근데 내가 왜 쟤네랑 같이 있어야 돼? 오, 이게 예수님 관점이에요. 상당히 살벌하죠. 근데 문제는 뭐라고요? 많은 사역 현장에 적지 않은 현실이에요. 예수를 따른다고 해요. 예수를 믿는다고 해요. 예수를 가르쳐주겠다고 사람을 모아요. 그 다음에 뭘 공급해요? 인간의 사랑만 공급해요. 물론 이거 너무 좋은 도구는 맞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돌봐주고 뭐 악기를 알려주고 같이 합주하고 이렇게 앞에 서게 해주고 그 다음에 뭐 같이 체육 활동하고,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저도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것이 뭐가 돼야 돼요? 도움닫기가 되어야 돼요. 무엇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 사랑을 전하기 위한 도움닫기가 되어야 되는데 상당히 많은 곳에서 이거 공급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이게 그냥 본질이 되어버려요. 애들 많이 오네, 애들 좋아하네, 하하호호 행복하네, 오케이 게임 세트, 그거면 된 거지.
그러니까 뭐가 탄생한다고요? 인간 중심의 공동체가 탄생해요. 그리고 인간 중심의 공동체는 필연적으로 인간의 욕망 위에 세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뭐 하고 싶어 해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싶어 하고 놀고 싶어 하고 위로받고 싶어 하고. 그래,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결국 누구를 모른다고요? 하나님을 모른다고요. 자칫 이 땅의 즐거움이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의 행복이라 생각한다고요. 맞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열심히 기도해서 공부 잘하고 축복기도 받아서 시험 잘 보고. 우리가 세우고자 하는 공동체가 이런 공동체인가요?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인간 중심의 공동체를 세우고 싶나요? 아니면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를 세우고 싶나요? 고마워요. 아닐까 봐 걱정했어. 다들 마찬가지일 거야, 그렇죠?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 세우고 싶어요. 그러면은 뭐를 공급하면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해야 돼요. 그리고 그게 뭐예요? 그것이 바로 복음을 알려주는 일이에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너무나 많은 사역 현장에서 이것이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거 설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랑 조금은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다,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은 우리 스스로 한번 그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뭐냐면은 과연 내가 양육하고 있는 친구들, 내가 양육하고 있는 성도들은 과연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을까? 어떤 질문들? 제가 아까 던졌던 질문들. 과연 내가 돌보고 있는 이 친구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대답할 수 있을까? 왜 기독교가 희망인지 대답할 수 있을까? 정말로 이 친구들은 구원에 감사하고 있을까? 이것이 정말로 자기 삶의 가장 큰 감사라고 생각을 할까? 교회 와서 뛰긴 하는데, 드럼만 둠둠둠둠 밟아주면 막 뛰긴 하는데 얘네가 왜 뛰는 걸까? 정말로 그 원천이 은혜이고 구원이고 감사일까? 그래서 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심겨졌나? 이 질문을 계속 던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의 사역인 거예요. 즉 무엇을 만드는 사역? 따라합니다. 진정한 회심자. 한 번 더. 진정한 회심자. 네, 이걸 만드는 사역이 복음의 사역이에요. 근데 너무나 안타까운 건 많은 현장에서 이 복음이 없다 보니까 뭐로 사역해요? 복음의 대체제로 사역을 해요. 더 나쁜 말로 솔직히 말할게요. 꼼수로 사역을 해요. 아까 얘기했던 거 악기 알려줘요. 교회 보면 맛있는 거 줘요. 연락해요. 막 해요. 금방 멋있는 모습 나와요. 알잖아. 다 해봐서 알잖아. 그치? 교회에서 기타 레슨 한다고 해봐. 얼마나 애들 잘 몰려. 드럼 레슨 한다고 해봐. 잘 몰린다고. 그럼 그 와중에 교사들도 좋아하고 막 주위 사람들도 되게 좋다 그러고 많이 모이니까 그 와중에 내가 SNS, 유튜브 조금만 할 줄 알면 어우 쏠쏠하지.
여러분의 사역 목적이 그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고 싶다면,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면은 제가 간절하게 부탁할게요. 제발 이 시기에, 이 좋은 시기에 복음을 전하기 위한 훈련을 해주세요. 단순히 사랑해야지, 난 얘네 사랑하니까 될 거야. 아니에요. 반드시 복음을 전하기 위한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 절대 전달하지 못해요. 이것이 신학을 한다면, 목회자의 길을 걸을 거라면은 학생 시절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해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한 훈련을 할 수 있는지 굉장히 구체적인 훈련법을 좀 설명할 거예요. 사실은 굉장히 많고 또 하나하나가 설명이 굉장히 길어야 될 것들이지만은 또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빠바바박 빠르게 얘기할게요. PPT가 없는 게 참 안타깝지만 그냥 들을 게 있으신 분들은 알아서 뭐 적든가 뭐 편하게 하세요. 자, 첫 번째 훈련 뭐 해야 될까요? 너무 당연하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전 이것부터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회심을 점검해 보세요. 내가 물어볼게. 얘들아, 니네 하나님 믿니? 이거 웃긴 질문인가? 아니야. 나는 그때 하나님 안 믿었었으니까. 그냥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게 하나님을 믿는 건 줄 알았으니까. 그냥 어떤 전지전능한 존재를 믿는 게 그게 하나님 믿는 건 줄 알았으니까. 지금 회심하지 않은 사람들 있을 수 있어요. 다만 위기는 뭐냐? 그걸 자기가 모르면 진짜 위기예요. 이거 모르는 상태에서 사역 나가면은 다 함께 망하는 거야. 이거 우리 다 내려놓고 먼저 물어보자고. 신학생? 아유 알잖아. 별거 없잖아 그거. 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뭐 목사님 아들, 장로님 딸, 아우 그 별것도 아닌 거 다 내려놓고 솔직하게 물어보자고. 얘들아, 너네 정말 하나님 믿니? 그리고 그 믿음은 정말로 올바른 말씀에 근거한 거니? 그리고 정말로 너희 구원이 감사하니? 아, 너무 정답 얘기하지 말고. <laughs> 아, 물론 진짜 아멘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 습관처럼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거 하지 말고, 아 진짜로 한번 본질로 돌아가 보자고. 내가 진짜 회심했나? 나는 이 구원의 사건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나? 사역 현장에서 사역자들이 사람들의 회심에 관심 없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기가 회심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자기가 이 맛있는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이 음식을 모르는 애들을 만나도 별로 마음이 다급하지가 않지. 근데 이 음식을 먹어보면 얼마나 맛있고 이게 얼마나 나한테 활력을 주고 생명을 주는지 경험했으면 이게 없는 애들 만나 마음이 조급할 수밖에 없지. 근데 그 마음이 왜 없어? 솔직하게 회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어른들 말 잘 듣는, 교회 출석 잘하는 그 사람이 그냥 신학과 와서 별 생각 없이 그냥 사역을 하기 때문에 너무 위험한 사역이 탄생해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먼저 되돌아보자는 거예요. 내가 먼저 회심했나? 그걸 점검하기에 신학교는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 회심의 재료가 되는 지식을 공급받을 수 있고, 우리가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는 교수님들이 있고 친구들이 있고, 이걸 제일 먼저 살펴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 당연하겠지만 공부해야 됩니다. 자, 근데 어떤 공부해야 될까요? 이 공부를 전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읽기와 쓰기와 말하기. 읽기, 쓰기, 말하기, 전 이렇게 공부를 설명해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요? 그 초등학교 교과목 말하기, 듣기 그런 것처럼. 근데 복음을 전하는 현장은요, 이 세 가지의 언어 활동을 거쳐서 탄생하는 겁니다. 성경을 똑바로 읽고, 읽어서 거기서 올바른 메시지를 추출하고, 이 추출한 메시지를 사람들이 잘 들을 수 있게 글로 잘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구성된 내용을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죠. 읽기, 쓰기, 말하기. 이걸 반드시 훈련해줘야 복음을 가질 수 있고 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각 읽기, 쓰기, 말하기 어떻게 훈련하는지 알려줄게요. 첫 번째 읽기부터. 여러분, 읽기는 뭐냐면요, 문맥을 이해하는 기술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되게 만만하게 생각할 때가 많은데, 여러분, 성경은요 2000년 전에 만들어진 고문서입니다. 맞잖아. 근데 동시대의 책도 못 읽는 사람이 이 고문서는 해독할 수 있다? 글쎄, 더 세게 말해볼까요? 수능 언어 영역 문제집 풀고서 이 내용 이해 못하는 사람이 고문서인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 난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좀 찌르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 만약에 내가 읽기 능력이 떨어진다, 이거 연습해야 돼요, 여러분. 연습하지 않으면 똑같은 성경 읽고서 딴소리예요. 정말 많아요, 그런 사람들. 이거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법을 알려줄게요. 일단 좋은 글을 많이 읽으세요. 어떤 게 좋은 글이냐? 주장과 근거가 담기고 이해하기 쉬운 글. 뭐 이거는 신학이 되어도 괜찮고 아니면 다른 글이 되어도 상관없어요. 자, 글을 많이 읽는데 많이 읽을 때 이걸 같이 하세요. 뭐를 하냐면요, 요약문을 만드세요. 그러니까 그 글을 읽을 때 문단별로 요약문을 작성하면 더 좋고, 그 다음에 다 읽고 나서 이 전체 내용을 요약문으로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이 요약문을 사람들하고 비교하세요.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이거 1년만 꾸준히 하면은 책 읽는 능력 반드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도 어떤 책 읽으면 좋겠냐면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문서들 중에서 성경 전체의 복음을 요약한 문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냐? 아까 얘기했던 그 읽기 기술, 우리보다 읽기를 잘하는 천재들이 이 성경의 내용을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요약해낸 문서들이에요. 예를 들면 뭐 있죠?
그치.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이런 요리문답 같은 거. 그 다음에 어떤 거? 신앙고백서, 사도신경 해설서, 도르트신경 해설서 이런 것들. 그 다음 또 뭐 있죠? 예를 들면 뭐 기독교 강요, 순전한 기독교 이런 것처럼 복음 전체 맥락을 요약한 걸 많이 읽으세요. 왜냐하면 이것들은 우리보다 천재들이 복음을 가르치려고 고안한 것들이야. 근데 이런 것들을 안 보고 사역 현장에 나간다? 나는 그 천재들보다 성경을 더 잘 요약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면은 이런 좋은 문서들 반드시 읽으세요. 자, 그 다음에 쓰기입니다. 쓰기는요, 내가 메시지를 알고 있다? 그러니까 전할 수 있겠지? 전혀 아니에요. 메시지를 알고 있는 것과 전달하는 거는 서로 다르게 훈련해야 돼요. 이걸 훈련하는 게 바로 쓰기와 말하기예요. 특히 쓰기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내가 가진 이 메시지를 어떻게 하면 잘 들릴 수 있게 구성하는 능력이니까. 자, 쓰기 연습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일단은 글을 많이 쓰세요. 최대한. 어떤 글을 많이 쓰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주장과 근거가 담긴 글. 길지 않아도 좋아요. A4 용지 한 장, 뭐 길으면 5장. 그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냥 이건 약간 RPG 게임 같은 거야. 그냥 경험치 쌓아. 그러면 올라가게 돼 있어. 근데 여기다가 더 경험치 빨리 올리는 방법, 서로 피드백하세요. 평가받으세요. 평가받는 건 주변에 누구한테 평가받아도 괜찮아요. 자, 이러면은 어떻게 하면 이 공부를 더 잘할지 답이 오죠. 여러분들끼리 뭐 만들면 돼요? 그치, 스터디 그룹. 4-5명 모여서 번갈아 가면서 글쓰기 하고 신랄하게 평가하세요. 역시 이거 1년만 하면 글쓰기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 훈련 굉장히 고되고 힘들지만 이거 안 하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설교가 탄생해요. 왜 우리 그런 설교 있잖아. 좋은 말인 건 알겠는데 듣고 나면 내가 뭔 말 들었는지 모르겠어. 맥락도 안 잡혀 있어. 너무 지루해. 글쓰기 훈련이 안 돼 있으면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글쓰기 훈련하는 더 좋은 방법 뭐 있을까요? 글쓰기 강의 들으세요. 시중에 정말 많이 나와 있어. 교재도 나와 있고 유튜브에 검색해도 나오고, 특히나 여러분 우리 학교에 어디 있어요? 맞아요. 글쓰기 클리닉 센터. 사실 여기 채플 오기 직전에 내가 갔다 왔어요. 지금 방금 전에. 어떻게 학생들 많이 옵니까? 애들이 안 와요. 혹시 어떤 애들이 옵니까? 뭐 자소서 쓰고 이런 애들은 오는데 네, 한 조금밖에 안 와요. 혹시 신학과 애들이 여기 온 적 있나요? 한 명도 없었어요. 이용하자고, 그치? 몰랐으니까 안 갔을 거야. 나중에 쓸데없이 돈 들여서 하지 말고 너무 좋은 혜택이니까, 무료니까 언제든지 가서 기초적인 글쓰기 교육 받으세요. 아니 요새 심지어는 뭐 문화센터, 동네 주민센터에서도 많이 하더라고. 글쓰기 강의 있다, 무조건 찾아가세요. 여러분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하기. 자, 내가 좋은 글을 썼다고 사람들 앞에서 잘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아마 설교 경험 있는 사람들 다 경험할 거야. 막상 올라왔더니 막 원고도 안 보이고 어버버버버 할 때 많단 말이에요. 자, 이거 극복할 수 있는 훈련 많이 있지만 지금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완벽한 훈련법 딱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뭐 있을까요?
여러분의 설교 영상을 녹화해서 직접 보세요. 끔찍하죠? 상상만 해도 플레이하고 있으면 어이씨! 어떤 교역자를 쪽팔려서 죽게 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그 사람 앞에서 뭘 틀면 돼요? 이번 주에 했던 설교 틀면 돼. 하지마! 쪽팔려요. 민망해요. 짜증내요. 짜증나요. 쟤 왜 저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동안 성도들이 그거 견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것만 하더라도 말하기 정말 많이 극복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가 뭔가 실무적인 내용이었고, 자, 이제 전체 얘기 좀 마무리해 볼게요. 자, 저를 따라해 봅시다. 사역자는 무엇일까요? 사역자는 따라합니다. 공인중개사다. 붙여서 시작. 사역자는 공인중개사다. 공인중개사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집을 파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집을 연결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는 자기가 집을 많이 갖고 있어요? 없어요. 다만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을 알고 있어요. 사역자예요, 우리. 사랑이 필요한 마음이 다친 사람들이 와요. 우리의 사랑을 줘요? 우리가 무슨 사랑이 있어요? 누굴 연결해줘요? 이 사랑을 가지고 계신 완벽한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내가 막 주는 게 아니라, 물론 내가 줄 때도 있죠. 무엇하기 위해서? 하나님 사랑을 더 잘 전달하기 위해서. 어디까지나 그 목적에서만. 근데 본질적으로 우리의 역할은 이 둘 사이를 중재해주는 거. 어떤 공인중개사가 집을 잘 소개해줘요? 집을 잘 알고 있는 사람, 많이 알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것을 잘 설명하는 사람. 어떤 사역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 공급할 수 있을까요? 복음을 잘 알고 있는 사람, 많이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 우리가 그 사람도 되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부탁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주세요. 인간 중심의 공동체가 너무 많아요. 특히나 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사람이 빛나는 세대가 되면서 인간 중심의 공동체가 정말 많이 생겨버렸어요. 우리는 안 그러면 좋겠어요. 아니, 사역하는 와중에 좀 이름이 날 수는 있겠지. 근데 그게 목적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이끄는 공동체는 회심하였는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가? 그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사역자가 되어 주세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길을 걷는 입장에서 너희한테 부탁하고 싶어. 나랑 같이 걸어달라고. 우리 찬양 하나 같이 합시다. 미안한데 뭐 이렇게 다리가 아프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우리 찬양 하나 같이 고백할게요.